자, 이제는 CSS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까요? CSS 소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그 CSS를 배우기 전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은 HTML만 알면 됩니다. HTML은 이미 다 배웠으니까 여러분들이 CSS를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요. 그럼 도대체 CSS가 뭘 CSS라 그러는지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읽어볼까요? Cascading Style Sheet의 앞글자를 따서 CSS라고 보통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. 이 CSS는요, 말 그대로 style sheet를 이렇게 나열한다는 의미로 그 Cascading Style Sheet라고 부르는데요. 스타일은 무엇을 스타일이라고 하냐면 HTML에서 그 각각의 요소들을 표시하는 방법을 정의하는 것을 스타일이라고 합니다. 즉 크게 할지 작게 할지 색깔은 어떻게 할지 등등이 스타일이죠. 이런 스타일은 그 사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HTML 버전 4부터 추가된 기능인데요. 어떻게 하냐면 보통 CSS 파일을 외부 스타일 시트로 저장을 해놓고요. 그렇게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많은 우리가 일들이 줄어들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CSS가 어떻게 효율적인지 한번 이 demonstration을 한번 볼까요? See how it works를 링크를 한번 눌러봅시다. 자, 지금 어떤 페이지 하나가 보이는데 굉장히 잘 정돈된 페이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위에 top에 어떤 내용이 있고요. 왼쪽에 메뉴가 있고 오른쪽에 sidebar라는 설명이 있고요. 그리고 실제 내용 content가 있고요. Footer라 그래서 요 아래쪽에 또 어떤 내용이 있죠. 자, 요런 게 어떤 스타일로 돼 있다라는 거, 요런 색깔과 위치와 크기가 다 스타일인데요. 지금 보이고 있는 거는 어떤 특정한 스타일로 내용을 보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이 스타일 2를 한번 눌러볼까요? 그러면 내용은 바뀐 게 아닙니다. Top의 내용이 여기 있고요. Sidebar의 내용은 요 아래쪽으로 갔고요. 메뉴가 오른쪽으로 갔고요. Content는 중앙에 있고요. 그리고 footer에 있던 내용도 바닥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색깔과 위치와 그런 그 크기, 폰트 이런 것들이 바뀐 거예요. 자, 스타일 시트 3를 눌러볼까요? 똑같은 내용입니다. 그렇지만은 확연하게 다른 그 스타일로 우리가 그 장식된 걸 알 수 있고요. 마찬가지로 스타일 4를 눌러볼까요? 지금 스타일 4도 역시 내용은 똑같으나 그런 그 디스플레이 하는 방법을 다르게 취하고 있죠. 자, 그 중에서 제일 마지막 거 No Style Sheet를 한번 눌러볼까요? No Style Sheet를 눌러보면 HTML 그 기본적인 디폴트 값으로만 모든 그 element들을 표시하면 이와 같이 약간은 조금 그 몸이 건조하죠. 그렇게 별로 이렇게 styling이 없는 그런 내용인데 이것을 어떻게 이와 같이 그 멋있게 스타일 1과 스타일 2와 스타일 3와 스타일 4로 이렇게 장식을 했는지 style sheet를 한번 살펴볼까요? Style sheet는 어디에 있냐? 이 링크로 스타일 1, 2, 3, 4가 있습니다. 스타일 시트 1 눌러보면 첫 번째 스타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그 각각의 태그들에 대해서 다양한 스타일이 정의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거를 우리가 읽어보지는 않을 겁니다. 스타일 2도 마찬가지고요. 스타일 3도 그리고 스타일 4도 각각 자기만의 그 body 색깔과 크기와 여백 등을 이렇게 바꿔 놓은 겁니다. 그렇게 하면은 내용은 변함이 없지만 그 보여지는 스타일을 우리가 쉽게 바꿀 수 있다는 게 이 스타일이라는 그러한 그 기능을 사용했을 때의 장점입니다. 자, 그래서 스타일은 그 쉽게 말하면 어떤 문제를 좀 해결한 겁니다. 큰 문제를. 왜냐하면은 그 HTML 자체는요, 문서의 그 서식 태그를 포함하도록 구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표시를 어떻게 해라 라고 되어 있지는 않는 거예요. HTML은. HTML은 전적으로 문서의 내용, 콘텐츠만 정의합니다. 얘가 첫 번째 제목이다. 얘가 단락이다. Paragraph다. 그렇죠? 그리고 근데 그 이후에 폰트나 또는 컬러 속성 같은 것들이 추가됨으로써 좀 문제가 많이 발생했어요, 오히려. 왜냐하면 웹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이걸 악몽이라고 얘기하는데 대규모 웹사이트를 개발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죠. 왜냐하면 모든 폰트와 모든 컬러를 태그에다가 다 assign 해야 되는 문제가 생겼죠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W3C에서 이제 새로운 그 규칙 CSS를 만든 겁니다. 그래서 HTML 4.0부터는 모든 포맷을 다 지워버리고 HTML 문서 안에서는 그 내용들은 다 CSS 파일로 저장해서 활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스타일 정의는 일반적으로 가장 바람직한 거는요, 외부에 .css 파일로 저장하고요. 그 .css 파일만 우리가 편집을 해서 이 하나의 파일만 편집하면 이 파일을 링크하고 있는 모든 웹사이트의 모양과 레이아웃을 아주 쉽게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이제 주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